오늘 말씀 본문 아가서 3장 6절부터 마지막 11절입니다. 아가 3장 6절로 11절 말씀인데 제가 이 본문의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왕이 내게로 온다. 사실 이 본문을 가지고 이 신부의 영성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기도했어요. 그렇게 금방 떠오르질 않더라고요. 근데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 뭐냐면 왕이 내게로 온다. 그 왕은 신랑이시잖아요. 신부인 나에게 그냥 신랑이 오신 게 아니에요. 그냥 신랑이 아니에요. 그분은 왕이신데 그 왕이 나에게 신랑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 제목을 딱 제가 받고 얼마나 <laughs> 이렇게 좀 뭔가 그 울림이 제 속에 굉장히 컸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주로 얼마든지 많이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 왕이고 그 주님이 멀리 계신 당신이 아니라 정말 신부인 나에게 전폭적으로 나를 위해서 그분이 지금 나에게 오고 계시다는 그런 이제 의미의 이제 제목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 같이 한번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자, 이 3장 26절부터 11절의 이 표현은 지금 솔로몬이 사랑하는 여인에게 지금 이 결혼을 하기 위해서 오는 장면이에요.
Recording in progress.
결혼을 하기 위해서 지금 마치 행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처럼 그렇게 이 솔로몬이 사랑하는 여인에게 지금 오고 있는 그 과정을 지금 이 노래로 찬양으로 지금 이 기도로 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이제 시라고 또 할 수 있고 드라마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몰약과 유향 그리고 상인들의 여러 가지 향품. 여기 몰약, 유향, 향품은 다 공통점이 뭐냐면 향기가 가득한 거예요. 향기, 냄새. 그런데 여기 지금 이 몰약, 유향, 향품은 우리가 언뜻 이제 떠오르는 그 성경 구절이 있죠. 동방 박사가 예수님께 드렸던 그런 선물. 거기엔 물론 황금이 있었지만 뭐 아주 정확하게 똑같진 않지만 같은 맥락에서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가지고 갔던 선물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어요.
또 그 외에 이 몰약과 유향이 여러 이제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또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이제 향품인데요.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 중동 사람들에게 어떤 식으로 유용하게 쓰이냐면 이제 상하고 부패하는 이런 종류의 것에 이 몰약을 통해서 부패를 방지하는 그런 효과와 효능을 주는 그런 재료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유향이라고 하는 것은 기름 종류인데 이런 여러 가지 치료 행위라든가 또 필요한 어떤 그런 일상에서 사용되어지는 그런 향신료, 향품, 뭐 향수 이런 종류인데 지금 여기 있는 몰약이라든가 유향이라든가 향품은 일반 사람들에게 대중화된 게 아니에요. 이거는 굉장히 고가하기 때문에 귀부인이나 귀족층이나 이런 권세 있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예요. 대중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몰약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제 의미한다. 예수님의 죽음. 유향이나 향품, 이것은 사람을 이렇게 기운을 돋구고 어떤 삶의 활력소를 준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활에 대한 어떤 그런 의미를 부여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몰약과 유향 향품은 뭐를 영적으로 의미하냐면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와 부활을 의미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그 향기를 풍기면서 연기 구름처럼 지금 거친 들에서 다가오고 있는 누군가를 묘사하고 있어요. 물론 뒤에 이제 솔로몬이고 솔로몬의 가마고 솔로몬을 호위한 60명의 그런 용사들을 이제 의미하는데, 자, 연기 기둥은 뭘 의미하냐면 구약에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낼 때 이런 구름과 연기 구름들이 이제 피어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쉐키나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 인간의 어떤 그런 눈으로는 감지할 수 없잖아. 하나님이 영이시니까. 그런데 그 영적인 하나님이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으로 표현된 게 뭐냐면 이제 구름이나 번개나 또 여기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연기 기둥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고 계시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들을 위해서. 그렇지 않으면 영적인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셨는지 그런 것들을 전혀 우리가 깨닫지 못하니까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오고 계시다. 임재를 이제 의미하는 그런 뜻이에요. 자, 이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거친 들은 뭐냐면 이 세상을 가리킵니다. 이 세상. 이 세상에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가 없는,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세상을 지금 여기 거친 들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님의 임재, 주님의 이 영광 쉐키나가 임하는 곳이 어디냐면 이 세상 하나님이 없는 공고한 인생, 거친 들과 같이 삭막한 우리의 삶 속에 그 주님이 십자가 부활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이 향기를 풍기고 그리고 연기 기둥으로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냐. 그런데 마치 막 달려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지금 오고 계시단 말이에요. 물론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냄새, 지금 후각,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연기 기둥, 시각, 이런 우리의 오감을 통해서 주님의 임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게 지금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 오는 자가 누구냐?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지금 가마를 타고 그리고 60명의 그 호위 용사들과 함께 거친 들을 통해서 다가오고 계신 왕의 지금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 용사 중 60명이 그 가마를 지금 에워싸고 있다. 여러분, 이 육각형이라는 게 과학적으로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한 어떤 그런 구조를 의미해요. 육각형이. 네. 다윗의 별도 육각형이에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이 숫자적인 의미에서 보면 이 60이라는 게 뭐냐면 10을 6번 곱한 거예요. 10. 이스라엘의 10이라고 하는 이 수는 만수예요. 만수. 꽉 찼다, 충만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육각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이라는 것은 견고하고 이제 온전하다는 그런 이제 의미라면 이 충만함이 아주 견고하게 빈틈이 없이 그런 이제 의미가 되겠습니다. 꼭 60명이 거기 딱 하나부터 60명 그렇게 있었다는 그런 의미보다 이 솔로몬의 이 가마 주위에 그런 완벽한 용사들이 진을 치고 있었다. 혹은 호위하고 있었다. 또 혹은 방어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자, 이 용사들은 누굴까요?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 주님의 임재는 주님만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어떤 영적인 천사들과 함께. 왜냐하면 그 성령을 호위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런 영적인 천사들이 같이 대동하고 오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뭐 부족해서 호의가 필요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런 천사들의 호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그런 위엄, 왕의 어떤 그 위엄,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상징해 준다고 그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자, 다 그 용사들이 칼을 차고 싸움에 익숙한 자들이라. 지금 이 거친 들, 이 세상에 악한 원수 마귀와 지금 대적하기 위해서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전투를 위해서 지금 이 가마를 탄 왕을 중심으로 이곳에 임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을 위해서. 그래서 다 칼을 차고 또 싸움에 익숙한 자다. 성령의 검, 그것이 바로 말씀이잖아요. 네. 우리는 어떤 뭐 칼로 어떤 싸움이 아니라 말씀으로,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이제 묘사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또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다. 밤의 두려움이라는 것은 아까 들의 그 거친 들을 이 세상 악한 원수 마귀가 장악하고 또 영향력을 끼치는 그 세상을 지금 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밤. 이 밤의 역사, 사단의 어떤 궤계, 사단의 어떤 그 역사들, 이런 것들이 위협적으로 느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그들을 이제 정복하고 또 패배시키는 그런 이제 의미에서 허리에 칼을 찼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또 이제 가마에 대한 묘사를 조금 더 하고 있는데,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다 그랬는데, 여기 레바논 나무는 뭘 말하냐면 백향목을 말합니다. 백향목. 레바논의 국가 나무가 이 레바논이에요. 그리고 국기가 레바논 이 백향목으로 그 나라 국기가 돼 있어요. 아마 나라 국기 중에서 나무로 국기를 삼은 나라는 아마 이 레바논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이 나라의 백향목이 나라를 먹이고 살린다고 할 정도로 보배로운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백향목이 그 레바논의 국기예요. 국기. 자, 그래서 성전을 지을 때도 이 레바논인 백향목이 하나님의 성전에 쓰임받게 된 목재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나무의 왕이라는 그런 별칭을 갖고 있을 정도로 가장 튼튼하고 가장 견고하고 가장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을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백향목이에요. 우리가 보기에는 뭐 나무들이 다 똑바로 잘 서 있고 그러지만 그걸 이제 켜고 목재로 사용했을 때 이게 뒤틀리지 않게 그리고 좀먹지 않게 오래 갈 수 있는 목재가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예, 벌레가 먹는다든가 아니면 뭐 물을 맞으면 이게 이제 뭐 수축이 되든 또 팽창이 되든 여러 가지 그런 작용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백향목은 그런 작용 없이 아주 반듯하고 또 견고하고 어떤 그 경직성이라 그럴까? 그런 것을 유지하기 때문에 집을 졌을 때 어떤 이제 영향을 받아서 뒤틀리거나 하는 그런 게 없는 거죠. 벌레를 먹지도 않고. 그래서 최고의 목재로 이제 백향목을 쓰는데 이 솔로몬의 가마를 백향목 나무로 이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둥, 이 기둥을 은으로 만들고 그 바닥은 금으로 깔고 그 밑에 깔린 바닥에다가 자색 깔개, 카페트 같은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덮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왕이 이제 앉았겠죠. 자, 여기 은과 금이 나오는데요. 은은 물론 금보다는 가치가 덜하지만 이 은은 은으로서의 가치가 있어요. 은은 어떤 가치와 또 효능이 있냐면 우리 왕이 그 이제 음식을 이제 수발을 하는 그 기미상궁이라고 있는데 혹시 이제 그 음식물에 독이 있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감별하기 위해서 뭘로 젓가락질 하냐면 은젓가락으로 해요.
이 은이라고 하는 이 기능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런 독소를 흡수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은으로 기둥을 세웠다고 하는 것은 뭐로 의미하냐면 외부의 어떤 그런 이런 나쁜 기운이나 나쁜 어떤 영향력들을 차단하는 걸 의미해요. 이 지금 왕이 타고 있는 가마에 기둥을 은으로 세웠다고 하는 것은 그 왕에게 미칠 나쁜 영향력을 차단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바닥에 이제 금을 깔았다 그랬죠. 금. 금은 굉장히 따뜻한 그런 의미예요. 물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뭐 변함이 없는 그런 이제 가치도 있지만, 더 중요한 이 금의 의미는 뭐냐면 영광이에요. 글로리. 응? 지금 마치 여기가 기둥이 있고 바닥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마의 바닥이 금으로 돼 있는데 이 바닥은 뭐냐면 왕이 앉는 그런 처소, 왕이 앉는 그런 의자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금을 깔고 앉았다는 건 뭘 말을 하냐면 금이 영광스럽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걸 깔고 앉는 그분은 더 영광스러운 거죠. 금을 깔고 앉을 정도로. 여러분, <laughs> 부자들이 금 깔고 있는 사람 있으면 한번 오라 그러면서 전부 다 뭐 금고에 놓고 막 그렇게 하지. 왜냐하면 그게 너무나 귀한 가치인데 그걸 어떻게 깔고 앉습니까? 그런데 왕은, 여기 솔로몬 왕은 금을 깔고 앉는단 말이에요. 우리의 왕이 이 세상 금이나 보석이나 뭐 다이아몬드 그 어떤 것도 귀하다고 여기지 않고 그냥 깔고 앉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우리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신랑으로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신랑이 지금 내게로 오고 계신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 신랑도 대단한데 그 신부는 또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금을 깔고 계신 분이 <laughs> 여러분의 신랑이세요. 응? 그리고 깔개는 자색. 자색은 또 무슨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의 통치. 응? 우리가 이제 킹덤 하면 왕의 이제 다스림, 통치라고 그러죠. Kingdom, dominion. 그래서 이 자색은 뭐를 말하냐면 그 금, 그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마치 통치권 호를 갖고 이 세상을 호위하시는 그런 왕으로 자색 깔개가 지금 되어 있고 주님이 거기에 지금 앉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자, 그런 왕이 내게로 지금 오고 계시다. 자, 그리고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어져 있다 그랬어요. 예루살렘의 딸들. 자, 지금 이 신랑이신 지금 왕이 신부라는 여인을 향해서 지금 결혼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과정인데, 여기 지금 그 안에 예루살렘의 딸들이 등장을 해요. 예루살렘의 딸들의 사랑이 엮어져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신부의 이 혼인을 누가 축복하고 있냐면 지금 예루살렘의 이 여인들이 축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라. 응? 자, 이것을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어떤 영적인 것으로 좀 비유를 하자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할 신부인데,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이 믿음의 여러분 동역자들인 여러분이 어떤 이제 의미냐면 예루살렘의 딸들처럼 지금 옆에 있는 동역자, 사역자, 주님의 자녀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격려로, 응원으로. 또 내가 주인공이 되고 이 사람이 주인공이 되고 이렇게 모두가 다 주님의 신부니까 나 혼자만 독차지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과 나는 1대1이지만 우리 모두를 생각하면 우리 모두가 주님의 신부고 또 모두가 다 예루살렘 딸들처럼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동역자들이란 말이죠. 자, 그래서 시온의 딸들은 예루살렘의 딸들과 같은 말이에요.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응? 자, 지금 우리가 지금 있는 이 모임을 얘기한다면 이 모임 속에 누군가가 이렇게 하이라이트 혹은 초점이 되고 관심이 되어서 우리가 중보기도 할 수가 있겠죠. 응? 오늘 어느 분을 위해서 기도한다든가 또 어느 분이 지금 힘들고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해주고 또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어떤 그런 이제 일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자, 여기 예루살렘 딸들, 시온의 딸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 그 사랑을 축복하고 응원하고 지지하고 돕는 거예요. 왕이 지금 혼인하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에요. 어? 아, 내가 받아야 될 사랑을 왜 저 사람이 다 빼앗을까? 내가 지금 해야 될 열매를 왜 저 사람한테 하나님 주십니까? 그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는 이 사람에게, 어느 때는 저 사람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초점과 또 그 은혜가 지금 이 상황과 환경과 시간 속에 누구에게가 특별히 더 가 있어야 될 그런 거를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죠. 오늘은 어느 사역자 또 어느 분에게 더 많은 마음을 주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응원하고 지지하고 격려하고 우리의 사랑과 헌신을 통해서 왕이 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기뻐하는 거예요. 어? 나에게 왜 안 하시고 왜 저렇게 하십니까가 아니고, 네. 그런 의미에서 예루살렘의 이 딸들, 시온의 딸들이 성숙한 신앙인들이 돼야 되죠. 성숙한 사역자들이 돼야죠. 누가 잘 되면 뭐 사촌이 뭐 땅을 사면 배 아프다는 그런 옛 속담도 있지만, 그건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 삶 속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죠. 오히려 더 축복하고 더 내일보다 더 기뻐할 수 있는. 왜냐하면 어느 순간인가 그 하이라이트, 주님의 관심과 초점이 나에게도 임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 우린 모두가 다 주님의 신부들이니까. 응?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이 본문에서 여기 지금 사랑하는 그 여인은 등장하지 않죠. 지금 이 가마를 중심으로 왕과 호위하는 사람, 그리고 예루살렘 시온의 딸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응? 이 본문 안에. 그러나 여기에 분명히 신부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내용이 신부에게 지금 다가오고 있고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신부에게 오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제 좀 정리를 합니다. 신부의 관점에서 지금 나의 신랑 되신 왕이 지금 가마를 타고 호위병을 함께 지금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은 기둥, 금 바닥, 또 자색 깔개, 그리고 예루살렘의 많은 여인들의 사랑을 엮은 그 어떤 그런 마음과 그런 뜻이 모아져서 지금 자기에게로 다가오고 있어요. 그런데 다가오는 그 장소는 거친 들이에요. 거친 들이지만 분명히 왕이 오고 있는 그 의미가, 냄새가 확 풍겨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뭐 천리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천리가 된 거리에서도 향기가 난다고. 그것처럼 정말 주님의 그 임재와 그 영광이 후각적으로, 시각적으로 우리의 오감이 경험되도록 쫙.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신앙생활 할 때 그렇게 주님의 임재를 막 우리가 오감으로 느끼고 영혼이 느끼고 여러분 몸이 막 전율할 정도로 주님의 임재를 느낀다 그러면 얼마나 황홀할까요? 음? 여러분의 생에 정말 성령의 충만하신 그런 임재와 기름 부음을 통해서 그 어떤 모멘텀, 어떤 순간보다도 더 진하고 깊은 그런 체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응? 마치 우리가 처음 그 아내를, 남편을 만났을 때 어떤 그런 설레이고 흥분되고 그 아주 격정적인 그런 사랑을 나누는 그런 때처럼. 그런데 성령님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주님과는 옛날 기억에, 추억에 쌓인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 내일 이 순간, 그 순간순간마다 더 깊은 열정과 목마름과 갈망과 사랑을 가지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진짜 주님의 자녀, 또 주님의 제자, 또 주님의 몸된 정말 교회 지체로서 주님과 날마다 연합을 통하여 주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능력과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한번 제목을 제가 얘기하고 정리를 하겠어요. 왕이 내게로 온다. 왕이 내게로 온다. 그 왕이 나의 신랑이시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나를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우리도 똑같이 다시 죽으나 살 수 있는 부활의 소망을 주신 그분이 내 삶이 척박하고 거칠고 황폐하고 그리고 삭막할지라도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서 성령의 감동 임재를 가지고 오시는 나의 주님, 여러분의 사역의 현장, 또 아픔과 치유와 고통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 나의 왕, 나의 주님이 오셔서 우리가 치료하고 우리가 위로하고 우리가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신랑이신 주님이 성령으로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신부인 우리는 주님을 초청하고 갈망하고 원하고 바라는, 너는 내 안에 나는 너희 안에 있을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시행하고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주님과 우리는 동떨어져 있는 개체가 아니라 영적으로 연합하여 하나가 된 신랑과 신부. 그래서 그 몸이 하나를 이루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몸이 돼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을 우리의 몸인 지체가 여러분의 사역 가운데, 삶의 현장 가운데, 가정에서 또 누구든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열매, 주님이 주시는 은혜, 주님이 주시는 치유, 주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선물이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나누어지고 베풀어지는 그런 은혜로운 사역자, 또 말씀에 충실한 사역자, 그리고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왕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그 왕의 그 통치, 또 왕의 다스림, 또 영광과 존귀, 거룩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셔서 우리와 한 몸이 되고 또 교회 머리인 것처럼 주님이 우리의 머리요 영광이 되셔서 주님의 말씀, 주님의 그런 생각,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이 몸인 우리 지체들에게 흘러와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사역하고 생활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주님으로부터 오는 아름다운 선물, 은혜, 능력, 기름 부음, 치유와 회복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